인성이방긋 친구들, 오늘은 바르미와 달콤하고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동글동글 커다란 케이크 아니라 예쁜 컵에 넣은 컵케이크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바르미가 재료 소개할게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케이크는 커다랗고 동그란 케이크잖아요. 그래서 조각조각 나누어서 가족과 친구와 함께 나눠 먹는데, 오늘 만들려고 하는 케이크는요, 나만의 케이크, 나 혼자 들고 먹을 수 있는 케이크예요. 그래서 오늘은 컵을 이용해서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 소개 먼저 할게요. 오늘 바르미는요, 컵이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큰 컵 하나, 작은 컵 하나, 컵 두 개 준비했고요. 이 안에 들어갈 케이크 빵으로는요, 머핀이라고 하는 작은 케이크와도 같은 재료 준비했어요. 그리고 고구마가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딱딱한 고구마를 부글부글 물에다가 쪄내면은요, 껍질이 솔솔솔솔 벗겨지는 고구마로 변신한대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껍질 벗긴 고구마를 그릇에 담아서 으깨 볼 거예요. 으깰 때는요, 숟가락을 이용해서 으깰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비닐 안에 넣어서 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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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우리 촉감도 함께 느끼면서 고구마를 으깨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빵과 고구마 준비가 되었고요. 사이사이에 들어갈 생크림 준비했어요. 그런데 바르미는요, 그냥 생크림을 이렇게 컵에다만 담아갖고 온 게 아니라 이렇게 짤주머니라고 하는 곳에다가 담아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짤주머니가 없다면 이렇게 바르미처럼 옆에 있는 컵처럼 그릇에 담아서 숟가락으로 떠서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컵케이크 만들기 다음에는요, 장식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오늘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장식 딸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먹고 싶은 과자 같은 것도 꽂을 수 있지만 바르미는 하얀 진주 초콜릿 그리고 빨간 볼 딸기 초콜릿 두 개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바르미와 고구마 컵케이크 만들기 시작할게요. 친구들, 이제 머핀 먼저 잘라서 케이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칼을 사용할 건데요. 칼은 반듯한 쪽은 위가 가게, 날카로운 뾰족한 쪽은 아래로 가게 해서 잡아주세요. 머핀을 반으로 한번 잘라볼 거예요. 쓱싹쓱싹. 자, 몇 개가 되었어요? 두 개 되었죠? 이 두 개가 된 머핀은요, 작은 컵에다가 넣을 거고요. 이번에는 세 개로 한번 잘라볼게요. 한번, 두 번. 어? 두 번 잘랐더니 머핀이 세 개가 되었어요. 이제 생크림과 고구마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르미 쌀주머니에다가 먼저 생크림 주르륵 뿌려주고요. 큰 컵에도 뿌려줄 거예요. 그리고 가장 먼저 잘랐던 머핀 쏙, 가장 먼저 자른 머핀 쏙 넣어볼게요. 그리고 으깨 놓은 고구마 넣을 건데요. 우리 친구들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넣을 건데, 자, 조금만 넣어주세요. 자, 이쪽도 조금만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생크림 넣어줄게요. 쓱쓱쓱 둥글게, 또 쓱쓱쓱쓱 둥글게. 자, 그리고 나서 덮어줄게요. 꾹 덮어줄게요. 꾹. 어? 그런데 우리 세 조각 나왔으니까 한 번 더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고구마 이용해서 넣어줄게요. 쭉쭉쭉. 자, 생크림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자, 덮겠습니다. 자, 큰 컵, 작은 컵 이용해서 머핀이 모두 들어갔어요. 이제는 생크림 넣어서 위에도 장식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바르미가 다 쓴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깍지가 들어간 걸 이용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가정에 이런 깍지가 있다면 사용해도 되고요. 컵케이크는 특별한 모양을 내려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깍지가 없어도 되지만 바르미는 깍지를 넣어서 해볼 거예요. 자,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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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모양처럼 꾹꾹 꾹꾹. 자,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한번 돌려볼까요? 뚜루루루. 이렇게도 만들어봤어요. 자, 그 다음에 바르미가 아까 소개했던 것처럼 장식 넣을 건데요. 딸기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딸기 하나 꾹, 또 딸기 하나 꾹, 딸기 두 개 나왔어요. 딸기 하나 꾹, 딸기 하나 또 꾹 해서 두 개 넣었어요. 이렇게만 해도 정말 예쁜 컵케이크 되었는데요. 바르미가 준비한 초콜릿도 총총 넣어볼게요. 하얀 초콜릿, 또 이번에는 빨간 초콜릿. 자, 어때요? 예쁜가요? 만약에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면 크리스마스 장식도 꽂아주면 멋질 것 같아요. 바르미가 한번 준비해봤는데 꽂아볼게요. 자, 멋지게 꼭 이쪽은 나무 모양으로 또 어떤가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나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면 다른 장식을 이용해서도 얼마든지 고구마 컵케이크 꾸며볼 수 있어요.
오늘은 바르미와 컵을 이용한 케이크, 고구마 컵케이크 만들어 봤어요. 그런데 컵케이크는 꼭 딸기, 고구마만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재료 이용해서 얼마든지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조금 더 큰 케이크도 만들어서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고구마 컵케이크 잘 기억하시고요. 달콤하고 좋은 시간 보내세요. 바르미하고도 인사 나누고 헤어질게요. 미소 지으면서 바르미 친구들 안녕!